하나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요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 하신 말씀 앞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체험케 하신 그 말씀을 주셔서 살게 하옵소서. 무익한 종을 불쌍히 여기사 말씀 운반 도구로 사용하셔서 선포하게 하옵소서. 말씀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시작합니다. 집중해 주세요. 우리는 6월 19일 지지난 주일 성호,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 중 먼저 엘로힘, 우리 성경은 하나님, 엘로힘, 만물과 인생을 창조하시고 만물과 인생에게 복을 주시는 엘로힘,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지난 주일 두 번째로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위해 자연 법칙, 이치, 순리를 바꾸시며 죽음을 생명으로 바꿔주시고 생명을 유지하며 모든 것을 풍성, 충분, 만족하게 채워주시고 불신, 어긋난 성도를 징계로 온전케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말씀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교훈합니다. 오늘 여기에서, 오늘 이 자리에서 엘로힘 하나님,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과 만남, 믿음으로 생명수의 강이 넘쳐 흐르고 생명수의 강이 흘러 넘치는 삶을 세우는 생명 통로가 되세요. 아멘. 오늘은 세 번째 성호, 여호와, 여호와, 영원히 살아계신 구원하신 하나님을 배웁니다. 하나님은 출애굽기 3장 14절 15절 말씀에서 하나님 자신에 대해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 여러분이 구약성경 출애굽기 3장 14절 15절 말씀에 조그만하게 일해서 스스로 있는 자, 그 밑에 보면 나는 곧 나다. 히브리 말로는, 우리 말로는 스스로 있는 자다 하지만 히브리 말로는 나는 나다. 나는 곧 나다. 그 말씀이에요.
스스로 있는 자 여호와는 나의 영원한 이름 대대로 기억할 나의 칭호이다 하심은 시작도 끝도 없는 영원부터 지금 그리고 영원히 살아계신 생명, 스스로 본질적인 생명을 가지고 영원히 살아계시는 하나님, 언제나 참되고 언제나 살아계시고 언제나 영원 불변하신 분이시다 선포하심입니다. 아멘. 좀 더 깊이 들어갑니다. 말씀은 교훈합니다. 여호와, 여호와, 이 성호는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다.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시다. 증언입니다. 이사야 43장 10절, 11절, 12절 말씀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나는 여호와다. 나 외에 구원자가 없다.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나니 나는 하나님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집중하세요. 말씀은 하나님을 세상의 모든 신들과 대조할 때 참 하나님이시다 증언합니다. 그러나 참 여호와다 안 해요. 성경에 그 말은 없어요. 왜냐하면 여호와는 이미 참되신 하나님 이름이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나의 하나님 엘리 고백 증언 선포합니다. 그러나 나는 여호와라 아니하니 여호와는 이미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나는 여호와, 나의 여호와 이 말이 없어요, 성경에. 말씀은 이스라엘의 하나님 the 엘로힘 이시다 증언합니다. 그러나 결코 이스라엘의 여호와 이 말씀은 없어요. 왜냐하면 다른 여호와가 없기 때문입니다. 말씀은 그 살아계신 하나님 증언합니다. 그러나 살아계신 여호와 이 말은 없어요. 안 해요. 왜냐하면 여호와 위에 살아계신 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처럼 구약 성경의 하나님은 오직 한 분, 유일하신 하나님 여호와이시기에 선포합니다. 여호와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오니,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시오니 주님만이 하나님이십니다. 아멘.
말씀은 교훈합니다. 여호와, 여호와, 이 성호는 구원의 하나님이시다. 구원하신 하나님이시다. 증언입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는 이스라엘을 해방시키시는 출애굽 역사를 시작하실 때 모세를 통해 하나님의 성호를 여호와라 밝히신 이후에 항상 언제나 여호와 말씀하시며 구원을 말씀할 때, 의를 말씀할 때 생명, 자유, 해방, 천국을 선포하십니다. 네 가지 성경 구절로 증언합니다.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하십니다. 구원을 행하신다 합니다. 이 곤고한 자가 부르짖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멘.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모든 환난에서 구원하셨도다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여호와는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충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신다. 아멘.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여호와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할렐루야. 말씀은 인간에게 구원, 생명, 해방, 자유, 천국을 주신, 인간에게 구원, 생명, 해방, 자유, 천국을 주시는 하나님을 증언할 때마다 엘로힘, 하나님 아니에요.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 아니에요. 오직 여호와, 구원, 의, 생명, 자유, 해방, 천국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 죄에서 의, 절망에서 소망, 질병에서 치유, 가난에서 부유, 한숨에서 찬송, 공포에서 기도, 죽음에서 생명, 지옥에서 천국, 사단에게서 예수님께로 옮겨짐이 곧 여호와의 구원이다 하면서 사죄, 구원, 생명을 선포할 때마다 여호와, 여호와 이 성호와 함께 담아 증언 선포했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말씀은 교훈합니다. 여호와, 여호와, 이 성호는 사랑 교제하는 하나님이시다 증언입니다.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였고 내가 한결같은 사랑을 너에게 베풀었다. 그 사랑이 여호와를 버리고 우상 섬길 때, 그 사랑이 여호와의 진노하심으로 징벌받아 고통스러워할 때에 그 사랑이 여호와를 근심하시게 했고 환난에 동참하시게 했고 넘치는 긍휼과 사랑으로 구원하시게 했고 인간의 죄와 고통과 슬픔을 보시고 탄식하시게 했고, 내가 어찌 너를 놓고 너를 버리랴, 내 마음 나의 긍휼이 불붙듯 하다 하시게 했고, 이러한 여호와의 사랑이 죄인을 구원하셔서 하나님과 교제하도록 회복시켜 주신다. 사람이 그 친구와 대화함같이 여호와께서 백성 중에 친히 임재하시고 사람과 대면하여 말씀을 나누셨다. 아멘. 할렐루야. 이에 출애굽기 34장 5절부터 7절 말씀, 이사야 45장 21절부터 24절 말씀은 여호와, 여호와라는 성호를 이렇게 증언합니다. 나는 여호와이다. 나는 여호와이다. 나 여호와는 자비롭고 은혜롭고 쉽게 노하지 않고 사랑과 진실이 많은 하나님이시다. 나는 천대까지 한결같은 사랑을 베풀며 허물과 죄를 용서해 주시는 여호와이시다. 온 땅의 사람들아, 내게로 돌아와 구원받아라. 나 여호와만이 구원자이다. 아멘. 할렐루야. 그래서 말씀은 교훈합니다. 감사 70년, 비전 100년을 선포하며 맥주 감사절로 감사드리는 성산 가족 여러분, 유일하신 여호와, 오직 한 분이신 여호와, 구원의 여호와, 구원하신 여호와, 사랑으로 교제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 주후 2022년 하반기를 시작하는 이 주간에도, 주후 2022년 하반기를 시작하는 이 주간부터라도 예찬 이사동 하루 24번 예수님 부르며 새곡 찬송 부르기를 계속하세요. 다시 시작하세요.
잠시 후 구주 예수님의 성찬식에 참여해야 하니 거룩함 성결을 회복하세요. 너희는 거룩하라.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아멘. 주님의 몸을 분별하지 못하고 먹고 마시다가 죄를 먹고 마시게 될까 두렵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는 싸매시며 고치시며 6가지 환난에서 구원하시며 7가지 재앙을 막아주시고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는 치료하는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나에게는 여호와 한 분밖에 없어요. 나는 여호와 한 분만을 믿고 의지합니다. 아멘. 이 믿음을 지키려면 오늘도 내일도 평생 여호와 병 치료받기를 원하세요? 하나님 이름도 있고 엘샤다이 전능하신 하나님도 있지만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임이니라 말씀대로 여호와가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의 성호를 부르며 찬송하세요. 주위에서 의, 절망에서 소망, 질병에서 치유, 가난에서 부유, 한숨에서 찬송, 공포에서 기도, 죽음에서 생명, 지옥에서 천국, 사단에게서 예수님, 예수님께 옮겨진 구원과 생명의 은혜를 남은 평생 맛보고 누리며 증언하며 살기 원하면 여호와, 여호와를 부르며 기도하세요. 이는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서로 돕고 함께 빛나는 복 있는 삶을 개화, 개화 꽃피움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풍랑으로 고통당하는 제자들을 보신 예수님께서 바다 위로 걸어오시면서 말씀하십니다. 안심하라, 나다, 나다. 두려워하지 마라. 에고 에이미, 나는 나다. 나는 너의 하나님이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멘. 모세에게 여호와, 나는 나다 이름을 가르쳐 주신 하나님께 여호와 하는데 예수님께서 나는 나다 하셨어요.
자, 함께 합니다. 시작. 에고 에이미, 나다. 나 예수님은 너의 하나님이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도 평생 나다 안심하라 하신 너의 하나님 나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라. 아멘. 한 번 더 합니다. 분명하게 선포하세요. 시작. 에고 에이미, 나다. 나 예수님은 너의 하나님이다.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도 평생 나다 안심하라 하신 너의 하나님 나 예수님과 동행하며 살아라. 아멘. 기도문을 한 목소리로 드립니다. 영원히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 여호와께서 유일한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죄와 절망과 질병과 가난과 한숨, 죽음과 지옥과 사단에게서 구원해 주심을 찬양합니다. 남은 평생 사랑으로 교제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과 동행하며 여호와의 구원을 선포하는 예찬 이사동 성산인으로 살며 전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